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주셔서 주님과 함께 또 동행하며 즐겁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날들을 주심을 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이 우리의 추운 날씨처럼 차갑고 또 아직 새벽이 오지 않은 것처럼 어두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함께 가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오는 이 시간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밝고 환하고 기쁨이 충만한 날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날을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사랑 가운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갔, 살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서 악을 쫓기보다 선을 행하며 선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저희들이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뜻을 생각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 읽을 때 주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성령께서 친히 가르쳐 주셔서 주님의 자녀로 온전하며 선을 분별하며 주님 선 가운데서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또 우리 하는 범사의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 삼서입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가 한 절씩 성경 본문에 있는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 삼서 일 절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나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나쁜 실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으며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오늘 요한 삼서는 우리가 성경에서 본 것처럼 일 절에서 보는 것처럼 사도 요한이 참 사랑하는 제자, 자녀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가이오에게 보낸 아주 개인적인 그런 서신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 가이오는 성경에 여러 곳 사람 등장하지만 오늘 요한 삼서에 쓴 가이오는 사도 요한의 제자로서 지금 어느 한 지역 교회의 그런 지도자로서 요한이 가르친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복음 안에서 이렇게 행하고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 참 사랑하는 제자 가이오가 가이오에게 지금 멀리 있지만 또 여러 제자들로부터 가이오의 소식을 듣고 그에게 전해주고 싶은 그런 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그 많이 있지만 그를 속히 대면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이렇게 간단한 지금 편지를 먼저 써보내면서 그에게 어, 평화가 있기를 이렇게 빌며 이것을 쓰고 있습니다. 가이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어, 기쁨이 있는 자, 예, 즐거운 자 이런 뜻입니다. 예. 가이오가 어, 그런 기쁨으로 또 주님의 제자가 되고 또 자신이 섬기는 교회에 온 또 나그네들, 예, 여기서 말하면 이 나그네들은 어, 오늘날로 말하면 선교사라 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믿는 자들, 여러 믿는 자들이라 할 수 있는데 어, 진리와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그런 일하는 자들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을 어, 주님의 사랑으로 잘 영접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고식한 말로 이렇게 환대하였다라고 하였죠. 그죠? 그들을 잘 영접하고 잘 대접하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일들이 어, 그 진리 안에서 행하였던 그 일들이 사도행에게 어, 기쁨이 되었습니다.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을 보고 내가 기뻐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끝에 보니까 아, 가이오에게 문안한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죠? 이렇게 기쁨으로 사람을 환대하고 기뻐하는 사람들에게는 어, 따르는 사람들, 같이 함께 있고자 하는 사람들, 오제, 오랫동안 그와 함께 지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 데메드리오와 같이 어, 사도 요한의 어, 동일하게 제자들로서 그 사도 요한이 정한 사람들로부터 어, 이렇게 아주 어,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예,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예, 사도 요한의 제자들로부터 정언도 받고 그들이 확증하고 뭇사람과 어, 복음의 진리를 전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어, 증거를 받은 자가 그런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오면 얼마나 더 기쁘고, 그죠? 예, 같이 복음을 위해서 함께하는 일을 할 때 얼마나 기쁘고 밤이 새는 모르도록 아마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어, 여기 구 절 십 절에 있는 것처럼 예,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특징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주 경쟁심이 아, 뛰어나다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일 등 아니면 안 하려고 하는 예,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 이 디오드레베가 와서 그 대표적인 사람으로 보여지는데 교회에서 악한 말로 진리를 행하는 자들을 비방하고 어, 배척하는, 예, 그래서 분란을 일으키는 어, 그런 자도 있습니다. 아, 가이오가 아마 이런 그 디오드레베가 먼저 이렇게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볼 때 아마 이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아마 가이오가 여러 가지 힘들어하는 그런 점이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서 지상의 어느 교회든지 어느 공동체 안에든지 이렇게 진리를 따르는 자와 또 진리를 거스르는 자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 교회를 다녀봤고 또 여러 교회 이야기를, 교회 소식을 들어볼 때 그 안에는 보면 복음에 대해서 정말 잘 순종하고 따르는 자가 있는 반면에 복음을 자기 이익에, 자기 유익에 그것을 삼아서 오히려 복음으로 다른 사람을 피곤하게 하는, 그 대표적인 것들은 우리가 보면 어, 그런 사람들이 사이비로 빠지거나 이단에 빠지거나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교회에서 있으면서 특별히 어, 이렇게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주님의 제자들로 우리가 살아갈 때는 아, 이 지상의 교회는 어느 분인지 완전한 것이 없고 진리를 따르는 자, 복음에 충성된 자도 있지만 복음에 거스리는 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디 보면 저 자신에도 가만히 보면 어떤 때는 정말 내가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하고 들어있지만 우리는 어떤 제 자신도 복음보다는 내 자신의 편의와 안위를 생각하는 때도 어, 있는 것을 볼 때 이것은 그런 사람도 있지만 내 자신에게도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항상 이를 인지하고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의 그런 지혜가 요구됩니다. 그래서 늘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되겠죠. 이것을 우리가 신앙적 용어로 쓰면 선과 악을 분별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것이 선인지 어떤 것이 악인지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십일 절에 지금 가이오를 위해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가르치는 권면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악한 것은 예, 예, 디오드레베 같이 그러한 자들, 으뜸되고자 자기만을 내세워서 자기로 기준으로 모든 것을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은 본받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선한 것, 주님의 지금을 따라서 나그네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주님 사람들을 잘 환대하고 그러한 것은 본받아야 된다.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다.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에 속한 자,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그 가이오에게 어, 그의 어려움들, 그 마음에 힘든 것들에 지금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요한 이서에서도 보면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악은 멀리하고 악을 가까이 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악이 있으면 그 모양 것도 다 벗어버리라고 이렇게 바울도 권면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 복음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러면서 그 선과 악을 아는 사도 요한이 그 가이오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절에 있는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이지요. 어, 우리가 늘 아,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아, 참 이런 나를 위해서 이렇게 간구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간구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 우리가 교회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면 우리가 그 영혼을 위해서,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구원받는 것은 오늘 여기 요한 삼서에 말하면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의 진리를 따라서 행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는 것. 우리가 잘되는 것, 무엇이 잘되는 것입니까? 무엇이 강건한 것입니까? 우리 몸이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건강한 것입니까? 그것은 몸에 병이 없어야 되죠. 몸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리를 따라서 잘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잘 먹고 또 잘 배설하고 건강한 운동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따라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하는 일들 무엇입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서 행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우리 한국 사람인데 머리가 아주 좋아서 좋은 대학을 나오고 미국에 또 좋은 대학에서 유학을 했는데 그가 가진 기술로 가지고 요즘 말하는 블록체인, 뭐 비트코인 이런 것처럼 그 화폐를 만드는 그 일들을 통해서 엄청난 사기를 쳤어요. 근데 그 사람이 재판을 받으면서 그 사람이 부모에게 원망을 하는 말을 합니다. 부모가 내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았다는 거죠. 무조건 일 등만 해라. 공부만 열심히 해라. 그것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부모님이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돈 버는 것에만 어떻게 하면 이것을 통해서 세상의 것에서 자기가 할 것인가. 그 좋은 머리를 가지고 그렇게 해서 엄청난 사기를 쳐서 지금 검거되어서 미국에서 재판을 받고 그렇게 하면서 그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다니면서 그런 사람을 키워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그러면서 오늘 이 이 절의 말씀을 우리는 그저 이것이 내가 내 영혼이 잘 되는 것, 내 영혼이 편안하고 내 생활이 편안하고 범사에 잘 되는 것이 돈을 많이 벌고 권세를 많이 가지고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 오늘 요한 삼서에서 사도 요한이 말하는 것처럼 진리를 행하고 진리 안에서 기뻐하고 진리를 따라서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하는 것을 생각할 때 오늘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에 그저 내가 생각하는 세상이 생각하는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셨던 그처럼 진리를 따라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라고 말하면서 말씀처럼 우리가 오늘 이 절의 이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는 이 기도가 사도 요한이 지금 그 제자에게 가이오에게 하는 기도입니다. 그가 진리를 가리켰고 진리를 행하는 것처럼 한 것처럼 우리가 참으로 진리 안에 복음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영혼이 평강을 누리고 우리의 이 세상의 삶이 평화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알고 복음의 진리를 따라서 생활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얼마나 진리 가운데 복음 가운데 살았는지를 돌아보고 우리가 주일날 복된 주일날 모여서 우리가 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우리가 선과 악을 분리하고 성, 하나님의 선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서 산 삶을 우리가 함께 어, 이야기하고 나누고 서로 격려하고 함께 여러 영접하고 환대하여서 복음을 위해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되도록 온전히 복음만이 가득한 그런 교회임을 우리가 함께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의 영혼이 잘 되게 해주시고 내가 범사의 진리 안에서 잘 되게 하시고 진리를 따라서 행할 때 그 마음이 굳건하고 강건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함께 살아가는 복된 교회 되도록 주님의 성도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